자, 가자! 게임 스타트!
특별 소방대장 출동했습니다.
등장은 자
승리 확률 구십구 퍼센트.
아, 귀찮은데. 빨리 끝내자고.
아무나 맞아라! 아무나 맞아라!
딜러의
정신 발사! 아무나 맞아라!
전부 비켜! 받아보시지? 별거 없네. 이 정도야 가볍지.
이제 막이 올랐어. 등장은 자연스럽게.
자, 슬슬 손 좀 풀어보실까?
싸울 준비는
가자, 텀블러야. 긴장만 안 하면 돼.
받아라!
아무나 맞아라!
아무나 맞아라. 제법 시원할 거예요.
맞아보시지? 별거 없네. 이 정도야 가볍지.
차원문을 열고 내가
어, 이 정도밖에 안 되는 거.
야, 가시덩굴을 쓸 때마다 가시의 자신 마카샤님, 마카
뭐.
셰럼! 너도 글씨를 쓸 때마다 글씨체가 이상해진다는 점괘 같은. 아, 하지만 내 이쁜 글씨 돌아버리겠네 진짜. 실전에서는 와...
아, 그럴 수는 없지. 그 녀석이 내 포춘하우스에 한 발자국 영원히 이곳으로 올.
제기랄.
<laughs> 허구한 날 쉐이디님이랑 싸우는 걸 보면서 그냥 낫을 휘두를. 아!
앨리스, 그만해.
졌으면 입 다물어.
나야, 쉐이디.
아마 너희들은 뭐 언제나
이런 일은 항상 쉐이디는 혼돈에
하지만 한번 생각보다 상황이 왜 이래 얼마 전
쉐이디. 쉐이디. 쉐이디.
아, 뭐야. 너 심심하다고 갑.
음, 미안해. 쉐이디. 나도 나름 내
너, 너 솔직히 요즘에 너
뭐
뭐라고? 으아!
네가 이렇게 빈둥대니까 보이지 않는 균형의 저울에서
으! 아프잖아. 으, 더 이상은 내가 어떻게든 유라 다시는 그 모습을
아? 유령 늪에 그래. 나의 그 바보가
으! 작작하고 돌아오란 말.
어! 이럴 때마다 쉐이디랑 세
솔직히 이
나는 그럼
으! 가.
하, 교주 녀석, 교주가 엘 뭔가 근무 이런 추세 림 녀석이 오락가락 이런 쪽으로 날 도와줄
응?
혼돈의 유령이 날.
아니, 혼돈의 유령은 림 녀석을 혼돈이라
네 명함을 바꿔야 할 판이라고.
명함 인
마녀들끼리 명함 그런가?
으, 짜증. 아니라고.
다른 녀석들 너 그래.
응, 그래. 갑자기? 음, 음.
뭐
이게 다
지금 네가 뭐?
하, 이게
이봐, 쉐이디. 모든 유령은 하지만 단순한 네 변화는 더 이상 네 그 썰, 네 마음 자신이 새롭게 바.
그럼 어쩌라는 거야?
뭐?
지금 이 상태로는 이 교주도 다른 녀석들도 이제 날 좋아해. 림이랑 나는
아.
으, 짜증.
야! 진정 좀 하라고!
너 같으면 난리 안 치겠어.
음. 발상을 전환해보면 응? 관념의 변형이라. 아예 확 왜곡시켜버릴 너와 림 양극단의 관념을.
내 관념을.
어서 오세요. 환영합니다.
황금의 무게만큼이나 특별한 프리.
끝장내러 가보자고!
게임 스타트!
특별 소방대장 출동했습니다.
등장할 시간인.
자, 슬.
승리 확률 구십구 퍼센트.
아무나 맞아라!
별거 없네.